우리 마음속에 잘 안 담긴 이유가 뭐냐? 다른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있고 우리 마음의 바탕이 어떤 동기라고 얘기해야 되죠. 동기가 뭐냐에 따라서 말씀이 담길 수도 있고 안 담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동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간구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드리는 예배, 늘 드리는 훈련, 늘 드리는 다락방 하다 보면은 그냥 와가 앉아있고, 맞죠? 마지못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예배를 갖다가 아무 영혼 없이 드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러냐? 마음에 다른 것들이 너무 가득 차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응답이 말씀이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내 안에 담겨 있는 것들. 근데 내 안에 뭐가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그게 뭐냐면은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무의식 속, 우리 무의식 속에 들어가 있는 육신적인 것들, 불신앙하는 것들, 부정적인 것들, 상처받은 것들, 그게 계속해서 우리 삶에 반복되는 응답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 하나님 은혜 아니면은 지금 성령의 역사하심과 치유하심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음,
우리 날마다 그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됩니다.
음,
난 이 말씀, 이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음,
그게 우리 마음에 담겨야 돼요. 그래서 그 그릇을, 그 간절함의 그릇을 갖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만나게 하고 예수를 만나게 하고, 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 남은 인생이 뭐가 되어야 되냐? 아, 전도자로, 치유의 증인으로, 나와 같은 사람들을 살리는 이 전도자로 불렀다라는 이 확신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확신 가운데 말씀이 담겨야 됩니다. 우리는 반신반의하거든요. 뭐 주면 좋고 주면 믿고 안 주면 안 믿고 약간 이런 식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우리 삶의 영순위 최선이 아니고 차순으로 밀리는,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최선이 아니고 차선이면 하나님에 있어서도 우리도 그런 응답과 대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 인간을 만들 때 우리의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형상으로 왔잖아요.
아멘,
그 예수가 온다라는 예언이 뭐냐? 그게 말씀입니다.
아멘,
그게 구약이고 신약이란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예수를 왜 보내셨습니까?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밖에 없다.
아멘,
인간들이 예수를 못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니까 영적 문제, 정신 문제, 경제 문제, 건강 문제, 귀신 문제, 마음의 질병들 끊임없이 시달리고 이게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마귀, 이것들이 지금 마귀 일 속에서 우리가 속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말씀 성취는 뭐냐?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1절에 주의 말씀 내 마음에 두었다.
아멘.
내 마음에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예수가 있냐? 내 마음에 지금 성령이 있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냐? 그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은 내가 있어요. 내가 낸데. 내가 옛날에 뭐 했는데. 맞죠? 학교 어디 나오고. 제가 옛날에 이렇게 건축 쪽에 일을 했었는데 아침에 이렇게 사람들, 인부들 불러서 사무실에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있으면은 뭐 처음 온 사람도 있고 이렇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뭐 이야기할 때 들어보면 전부 다 옛날에 다 잘 나간 사람들이에요. 사장님 하다 온 사람들, 공무원 하다 온 사람들, 공부 많이 한 사람들. 근데 그 공사판에서 뭐 옛날에 내가 뭐 했다는 한 개도 안 중요합니다. 지금 일 잘하냐? 오늘 내가 일 따서 하루 먹고 살 수 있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신다.
아멘.
그게 있어야 돼요. 늘 과거에 묶였으면은 옛날에 내가 뭐 했는데, 그래서 옛날에 누구 때문에 내가 사기를 당해서 지금 결국에는 상처받은 것들, 결국에는 부정적인 생각들. 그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평생 공사판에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거고, 오늘도 나는 기술을 배우러 왔고 참 오늘도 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런 사람들은 금방 성장해 나간다는 거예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뭐가 마음에 담겨있냐. 우리 마음속에 염려 걱정이 너무 많잖아요. 이게 당장에 뭐 하나님이 바로바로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고, 왜 바로바로 해결 안 해줍니까? 바로바로 해결보다 더 큰 게 뭐냐면은 내 마음속에 뭘 담냐. 결국 내가 선택하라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있거든요. 그렇죠?
음.
세상을 정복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게으른 노예 근성에서 벗어나서 빌립보 4장 6절 7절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내 생각과 마음 지킬 것이다.
음.
언제? 우리 마음속에 말씀 담겨 있을 때.
음. 음.
가룟 유다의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잖아요.
그치.
왜 가룟 유다 마음속에 늘 뭐가 있냐? 돈이 있었거든. 유다가 회계입니다. 늘 돈 계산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수를 따라가고, 예수를 따라가봐, 뭐 맨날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는 예수를 따라가면서도 당시 민심과 당시 정치 상황을 보니까 더 이상 안 되겠거든. 미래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현상금이 몰리고 당장에 돈이 생기니까 예수를 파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귀신을 들려서 예수를 팔았다가 아니라 그 마음속에 예수보다 복음보다 은혜보다 돈이 주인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치유가 주인 될 수 있습니다. 맞죠? 우리도 돈이 주인 되어 있어요. 우리도 내 건강이 주인 되어 있습니다. 내 인기가 내 인정받는 게 주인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말씀이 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안 속습니다. 맞죠? 안 속아요, 하나님은. 동기 갖고 사역하는 거 안 속습니다. 열매 없어요. 말씀이 담겨야 됩니다. 그래서 죄가 뭐냐면은 하나님 아닌 말씀 아닌 것들이 담겨 있는 거, 그 상태가 죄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 묵상해라. 15절에 보면은 내가 주의 법도대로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말씀을 묵상한단 말이 뭡니까? 계속 각인시키는 거예요, 내 안에. 내 마음의 그릇을 바꾸는 겁니다. 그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복이 있는 자예요. 우리는 복 기준, 복 이꼴이 돈이잖아. 돈 때문에 실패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많아서 망하고, 돈이 없어서 망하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 함께한다고 하면 우리는 잘 늘 놓칩니다. 까먹어요. 늘 눈앞에 것들에 하나님을 다 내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수준에 맞춰서 구체화시킨 게 뭐냐면 말씀인 거예요. 맞죠? 그래서 강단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주고, 또 오늘 내가 뭘 잡을지 매일 아침마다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하냐? 말씀 잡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낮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밤에 하루를 정리하면서 이 말씀이 어떻게 응답됐는지 확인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 가진 사람이 승리합니다. 교회에 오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 아니다. 예배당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와서 뭘 잡냐? 멀뚱하게 앉아있다 그냥 가냐? 이번 주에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있는 거 다 갖다 버리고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말씀으로 영접하라는 거고. 그래서 치유의 증인으로 나를 세웁니다.
세상 사람들, 세상 기준으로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귀한 존재로 나를 불렀다. 언제? 창세전에 맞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걸 모르니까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점 보러 가잖아요. 굿하잖아요. 굿에서 인생 풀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점 보러 가서 그게 잘 맞추면 점 보러 가서 왜 로또 좀 맞게 해달라고 하지. 안 되잖아요. 그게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냐, 그 욕심, 그것들을 꿰차고 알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사람들을 미혹한다. 제가 친구들 이렇게 안 믿는 친구들 만나서 한 번씩 전도하면은 교회 가면 돈 주나? 하나님 믿으면 돈 주나? 이런 얘기예요.
주여.
돈보다 더 큰 거 준다. 구원 준다.
아멘.
취하라 그래. 취하라 그래.
아멘.
돈 안 주면 안 간다. 그래 거시가게.
음.
말씀 잡아도 응답. 그럼 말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하나님 오늘, 하나님 성령님 오늘 지금 나를 성령으로 인도해달라.
아멘.
성령 인도받게. 주님 땅끝까지 증인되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 충만 필요하다 했잖아요. 증인되기 원합니다. 마귀는 이 기도 못하게 계속 막아요. 마귀는 이 기도 못하게 계속해서 아, 염려 걱정 많네. 늘 염려, 늘 돈 걱정하고 있네. 먹고 사는 걱정하고 있네. 우리가 제일 육신적으로 약한 부분 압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해서 건드려요. 문제만 주면 기도해 보세요. 그럼 마귀가 어떻게 하냐? 문제 주니까 기도 안 해? 그럼 문제를 안 줘야지. 그럼 또 기도 안 하거든요. 그럼 계속 문제를 안 줘요. 그러면 우리는 문제가 없으면은 하나님이 나를 참 사랑하시고 응답해 주셔서 헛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건 없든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아시겠죠? 예수님 시험할 때 마귀가 괴롭혔습니까? 아니에요. 맛있는 거 만들어 먹어. 네 능력 있는 거 보여줘. 내가 저라면 세계 뭐고 세상에서 가장 많은 돈을 줄게. 부귀영화 줄게. 저래.
예수님 다 할 수 있는 건데 안 하잖아요. 마귀 유혹은 뭐냐? 인간들이 가장 약한 거. 그걸로 유혹합니다. 먹고 사는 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내 힘 과시하고 싶은 거. 이상한 사이비를 믿더라도 돈 벌고 싶은 거. 그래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 것들로 안 사라지게끔 하나님이 우리 인도하셨잖아요.
아멘.
예. 지금도 그런 사람 많을 겁니다. 그런 걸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 우리는 다 뛰어넘었잖아요.
아멘.
하나님 다 책임진다는 거 확인하고 지금 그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아멘.
늘 예수 그리스도 이 언약의 말씀을 마음속에 두시고 결국에 내 마음에 있는 게 행동으로 나옵니다.
아멘.
맞죠?
아멘.
결국에 내 생각이 행동이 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결국에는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전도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말씀 읽었듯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면 되는 거예요. 맞죠? 행실 깨끗한 기준이 뭐냐? 말씀 지키는 거다. 내가 진심으로 주를 찾았다. 왜? 계명을 떠나지 말씀 밖에 나가지 않도록 주님 지켜달라고. 범죄하지 않게. 범죄하는 게 뭐냐? 말씀 떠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주님의 윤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주의 법도를 내가 제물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더 즐겁습니다.
아멘.
묵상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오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이 딴 거 하라 안 했잖아요.
아멘.
얼마나 쉽습니까? 찬송을 받으실 주. 찬송하라는 거예요. 찬송하고.
아멘.
늘 마음속에 뭐가 있냐. 이상한 거 올라오고 옛날 거 올라오고 그때 여러분 뭐하냐. 영적 싸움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좀 멘탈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자꾸 이상한 생각 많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삶이 무너질 때도 많고 규모가 안 될 때도 많아요. 그래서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성령님 도와주시고. 아니 내 의지로 안 됩니다.
아멘.
은혜로 나를 움직이게 해주셔.
그래서 잘 안 될, 여러분 계속 기도하면서 여러분 손에 머리에 손 이렇게 얹고 안수하세요. 명시 알았죠?
예.
기도하세요. 성령님 도와달라. 하늘의 지혜와 명시를 달라. 내 생각과 내 머리와 내 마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생명의 말씀이 기준돼요. 나를 혼미케 하고 복잡하게 하고 모든 흑암의 세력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 주인 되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만이 나의 생명이고 나의 기준입니다. 명시 알았죠?
예.
승리하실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잡고 혼미하게 하고 말씀에 뿌리 내리지 못하게 하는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있습니까? 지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생각과 마음에 이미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죠.
아멘. 제시.
은혜로 임하여 주셔서. 기도하잖아요.
예.
아, 잠깐만,
뭐, 뭐.
뭐합니까 지금 기도하는데? 눈 감아요 빨리.
예.
성령의 역사해 주시고 기도를 방해하고 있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결박되고 떠나가며 말씀이 나의 생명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기준 되게 해주셔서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성령님만이, 이 하나님만이 나를 치유하고 나를 통하여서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 이 지역의 사람들을 살리고도 남는 치유의 증인으로 세워지도록 역사해 주셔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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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주님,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밖에 없고 그리스도밖에 없고 은혜밖에 없고 말씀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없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말씀 붙잡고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말씀으로 나와 함께하고 있음에 증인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